손바닥?
뱀, 풀과 뱀이 움직이고 있어, 얘들아.
그건 움직이는 거 아니야.
바퀴 달린 것만 움직이래, 재하야. 어라.
응.
앉았자야.
손이 많다.
손이 많아? 그거 아니야? 반딧불이래, 얘들아.
빨리 불 빛난다.
아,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가면 다 밝아지는 거다?
깜빡깜빡해? 어? 어.
이거 선발로.
옆으로. 제가 앞으로 있는 게 밝아지는 거야. 더 앞으로 가까이 붙어봐.
야. 귀여워. 귀엽잖아, 형제. 아, 형제.
아니야, 그렇게까지 앞으로 가면 안 돼.
아, 형제 너무 귀엽다. 맞아. 아, 귀여워. 재하도. 하나, 둘, 셋. 어. 둘이 손 한 번만 잡아줘.
자, 우리 터널 연습하자.
얘들아, 손 한 번만 잡.
제가 손잡고 제가 같이 가야 돼.
아, 재하랑 같이 와야지, 손 잡고.
Oh, slowly.
자.
하늘 봐.
불빛이 왜 이렇게 바뀌어?
반짝반짝거리잖아.